양파 모종을 한 판을 사왔습니다. 사와가지고 일부는 심고 나머지를 또 심어주려고 하고 있어요. 양파 모종이 너무 자라요. 적은데 일단 심어보겠습니다. 양파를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. 한 오백 개 들어있는 판인데 심고 보니까 한 백오십 개가량이 부족하네요. 내일 사다가 다시 땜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년 여름엔 왠지 양파 풍년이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. 겨울을 따뜻하게 애들이 잘 보내고 양파가 풍년이 될 걸 기대를 하면서 오늘은 양파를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